네, 안녕하세요. 잉글리스트 손가락 튜터입니다. 오늘 결론부터 말하기 그리고 시제 연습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여러분이 영어 공부를 하고 계신데 오늘 수준만큼은 내가 어떻게든 해볼만 하겠다 그러시면 영어 회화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 꼭 끝까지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부모님 뵈러 채플힐에 갔다 왔어. 이렇게 한순간에 딱 내뱉고 싶단 말이야. 그러면은 여러분이 무조건 결론부터 딱 짚어내야 돼요. 나 부모님 뵈러, 부모님 뵈기 위해서 이러는 목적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 사항이 아니고 일단 나는 채플힐에 갔었어가 먼저 나와야 돼요. I went to Chapel Hill. 이렇게 먼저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부모님 뵈러, 뭐뭐 하기 위해서 영어로 어떻게 하죠? For 아니에요. To 동사를 사용해 주시는 거예요. To 동사, 행동하는 단어를 쓰면은 뭐뭐 하기 위해, 우리가 일반적으로 나 마켓에 우유 사러 갔다 왔어. 우유 사기 위해서 to buy some milk 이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For는 명사를 위한 거예요. For me, 나를 위해, for you, 너를 위해. 이해되셨죠? 그래서 I went to Chapel Hill. 나는 채플힐에 갔었어. 갔다 왔어. 뭐 하러? To 방문하다 영어로 어떻게 하죠? To visit my parents. 나는 부모님을 뵈러, 뵈기 위해서 채플힐에 갔다 왔어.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여러분이 머릿속으로 생각하실 때, 아, 나 지난주에 어, 엄마 아빠 보러 채플힐 갔다 왔어. 채플힐 갔었어. I went to Chapel Hill. 이렇게 하고 뭐뭐 하기 위해서 to visit my parents. 이런 식으로 순서가 딱 알맞게 나아가는 그 습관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거를 이제 시제별로 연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나 평소에 일주일에 한 번씩 채플힐에 부모님 방문하러 가. 이렇게 문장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나는 채플힐에 가. 평소에 주기적으로 보통 일상적으로 늘 하는 거, 그거는 현재 시제예요. I go to 이렇게만 해주시면 돼요. I go to Chapel Hill. 나는 채플힐에 매일 일상적으로 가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 간대. Once a week. 일주일에 한 번. 그러면은 여러분이 하고 싶은 말의 팔십 퍼센트는 이미 내뱉은 거예요. 나 채플힐에 일주일에 한 번 가. I go to Chapel Hill once a week. 뭐 하러? To visit my parents. 나 부모님 방문하기 위해서. 그래서 주기적으로 늘상적으로 가기 때문에 I go to Chapel Hill once a week. 이렇게 once a week, 일주일에 한 번 이런 부가 설명은 무조건 뒤로 가는 거예요. 내가 채플힐에 가는 게 더 중요한 거지. I go to Chapel Hill once a week, twice a week, three times a week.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두 번, 일주일에 세 번. 뭐뭐 하기 위해서 to visit my parents. 부모님을 방문하기 위해서. 근데 솔직히 일주일에 한 번은 부모님들이 반가워할 수 있거든요. 근데 두 번은 조금 귀찮을 수 있고 세 번째부터는 조금 무서워할 수도 있겠다. 아무튼 일주일에 한 번씩은 부모님께 꼭 방문하는 그런 착한 어, 어른들이 됩시다. 자, 다음 예문 한번 보실게요.
지금까지 과거, 현재 했으니까 이제 미래로 연습을 해야겠죠. 미래는 무조건 I am going to 이것만 외워두시면 돼요. 그래서 나 부모님 뵈러 채플힐에 갈 거야. 갈 거야가 제일 먼저 나와야 되는 거예요. I am going to go to Chapel Hill. 이해되셨나요? Going to를 줄여서 gonna. I'm gonna go to Chapel Hill. I'm gonna go to Chapel Hill. 채플힐에 갈 거야. 뭐 하기 위해서? To visit my parents. 부모님 방문하기 위해서. 여기서 이제 언제, 누구누구랑 이것만 추가되는 거예요. 결론부터 말하는 거, 이 내가 핵심 포인트는 이제 말을 할 수 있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뒤에 부가 설명을 대충 때려 박는 거야. I'm gonna go to Chapel Hill. 누구랑 가지? With James. 어, 나 제임스랑 채플힐 갈 거야. To visit my parents. 내 부모님 방문하기 위해서. 오케이? 언제 갈 거야? I'm gonna go to Chapel Hill with James next week. 제임스랑 다음 주에 채플힐에 갈 거야. 뭐 하러? To visit my parents. 내 부모님 방문하러. 마지막으로 상대방한테 질문도 할 줄 알아야겠죠. 왜냐면 여러분이 지금 배우는 거는 문법을 배우는 게 아니라 대화를 배우는 거잖아요. 너 저번 주에 채플힐 갔었어? 결론이 뭐예요? 너 채플힐 갔었어? Did you? 과거를 물어볼 땐 Did you go to? 이렇게 가는 거예요. Did you go to Chapel Hill? 오케이. Did you go to Chapel Hill? 채플힐에 갔었니? 뭐 하러? 부모님 방문하러? To visit your parents. 다 똑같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영어라는 게 기초 시제에 따라서 뭔가 스펠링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는 거지, 이게 헷갈려서 여러분이 포기하는 거지, 이게 충분히 습관적으로 꾸준히 공부하잖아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자, 다음. 평소에 보통 너 일주일에 한 번 채플힐에 가는 편이야? 평소에 do you go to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Do you go to Chapel Hill? 너 채플힐에 가니? Once a week? 일주일에 한 번씩 가니? To visit your parents. 너의 부모님 방문하러? 이렇게 연습도 되고, 미래로 질문할 때는 are you going to 요것만 외워두세요. Are you going to인데 going to를 줄여서 gonna. Are you gonna go to Chapel Hill? 너 채플힐에 갈 거니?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말부터 꺼내야 상대방이 이해를 할까? 이거는 무조건 결론만 짚어내면 돼요. 그래서 결론을 짚어내고 그 다음에는 솔직히 말해서 문법적으로 완벽하지 않아도 대충 그냥 때려 박아도 다 이해해요. 앞에 핵심 내용이 이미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um, I went to um, Chapel Hill last week. 저번 주에 채플힐 갔었어. Um, visit my parents. To를 뺐어. 그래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다 이해해요. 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이 아, 맞다, 뭐뭐 하기 위해서일 때는 to를 써야 되는구나 하고 하나씩 고쳐가면 되는 거지, 지금 당장 여러분이 원어민처럼 샬라샬라 해서 대화를 어, 멋있게 유창하게 하고 싶어. 그거는 불가능하다고 제가 미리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먼저 한 달이 됐든 두 달이 됐든 꾸준히 상대방하고 주거니 받거니 대화부터 연습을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아요. 자, 다음 예문 한번 보실게요. 또 요즘 사람들이 다 얘기하는 범죄도시 봤어? 문장이 굉장히 길죠. 결론이 뭘 것 같아요?
그렇죠. 너 범죄도시 봤어? 이게 핵심인 거예요. Did you watch? 과거잖아요. Did you watch? 범죄도시. 범죄도시 봤니? 남은 문장이 뭐예요? 요즘 모든 사람들이 다 얘기하는 Everyone is talking about. 요것만 뒤에 딱 붙여주는 거예요. Everyone, 모든 사람들이 is talking about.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범죄도시를 봤니? 이렇게 거꾸로 가는 거지. 결론만 짚어내고 나머지는 뒤에 붙여주는 느낌으로 하시잖아요. 굉장히 영어가 쉬워져요. 이해되셨죠? 실전 회화에서는 이거를 한 문장, 지금 관계대명사라고 사실 여러분이 하신 건데 관계대명사 이런 거 필요 없이 여러분이 이 문장을 두 개로 나누어도 돼요. Did you watch 범죄도시? 범죄도시 봤어? Everyone is talking about it. 모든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잖아. 이렇게 두 문장으로 나누어도 되고 요거를 합쳐서 해도 전혀 상관없어요. 아무렇게나 일단 여러분이 결론만 내뱉고 그 다음에 그냥 대충 내뱉는다고 생각을 하셔야 편해요. 그래서 Did you watch 범죄도시 that everyone is talking about? 이렇게 하셔도 되고 Did you watch 범죄도시 everyone is talking about it? 이렇게 하셔도 되는, 되는 거예요. 자, 과거 시제로 한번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나 요즘 사람들이 다 얘기하는 범죄도시 봤어. 결론이 뭐예요? 나 범죄도시 봤어. I watched. Watch가 아니라 watched가 되겠죠. I watched 범죄도시. 나는 범죄도시를 봤어. Everyone is talking about. 모든 사람들이 얘기하는. 이게 한 문장으로 쭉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나누셔도 된다니까. I watched 범죄도시. 나는 범죄도시를 봤다. Everyone is talking about it. 모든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나누셔도 된다. 핵심은 뭐다? 결론. 내가 말하고자 하는 포인트를 딱 짚어내서 그것부터 던지고 그 뒤에는 나중에 생각하셔라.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이거 누구나 할 수 있어요. 현재 시제인데 조금 더 말을 길게 응용을 한번 해보는 거야. 나는 전체 대사를 외울 때까지 범죄 도시를 계속 봐. 결론이 뭐예요? 나는 범죄 도시를 봐. 일단 이것부터 나가는 거야. I watch 범죄도시. 계속해서 over and over again. 계속해서 본대요. 언제까지? 내가 그 전체 대사를 외울 때까지. Until I memorize. 내가 외울 때까지 the whole script. 전체 스크립트를. 이해되셨나요? 이런 식으로 응용하기 시작하면 여러분 못할 말이 없어요, 진짜로. 미래 시제 여러분이 직접 한번 해보세요. 나 오늘 밤에 범죄도시 볼 거야. 영어로 어떻게 하죠? 오케이, 이 정도 스피드는 나와야 돼요. 결론이 뭐예요, 여러분? 나 범죄도시 볼 거야. I'm gonna watch 범죄도시. 언제? Tonight. 오케이? 결론 말하고 시간, 장소, 누구랑 함께 이거는 다 뒤로. I'm gonna watch 범죄도시 tonight. 오케이? 같이 갈래? Do you wanna come? 너 올래? 같이 갈래? Do you wanna come along? Come along 하면은 약간 이게 따라올래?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Do you wanna come? 이것도 되고 Do you wanna come along? 이렇게 하셔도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의 핵심 포인트. 여러분이 이거를 응용할 수 있으면 진짜 영어 회화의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나는 전체 대사를 외울 때까지 범죄 도시를 볼 거야. 이거 잠깐 화면 정지하시고 한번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
다 하셨나요? 결론이 뭐죠? 계속 볼 거야. I'm gonna watch 범죄도시 over and over again. 계속해서 볼 거야. 언제까지? Until I memorize the whole script. I'm gonna watch 범죄도시 over and over again. 나는 계속해서 범죄도시를 볼 거야. I'm gonna watch 범죄도시. 미래에서 우리가 연습했던 문장이에요. 그 다음에 over and over again. 요거는 아까 평상시에 다른 시제에서 연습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두 개가 합쳐진 거예요. I'm gonna watch 범죄도시 over and over again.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이 뒤에도 until 요것도 다른 시제에서 연습했던 거잖아요. 이 미래 시제로 갖고 와서 합친 것 뿐이에요. Until I memorize the whole script. 전체 대사를 외울 때까지 나는 범죄도시를 계속해서 볼 거야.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소리내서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 현재 시제 연습해보고 과거 시제 연습해보고 뭐 장소를 넣어서 연습해보고 질문해보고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여러분 다 합쳐져서 여기서 조합이 되고 저기서 조합이 되고 다 이런 식으로 영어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지, 여러분이 완벽히 문법적으로 따져서 한 문장, 현재 시제에만 맞는 완벽한 문장을 내가 외워야겠다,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은 과거를 말할 때도 굉장히 힘들어지고 미래를 말할 때도 힘들어지고 상대방한테 질문할 때는 머리가 더 꼬여요. 그러니까 항상 시제는 네 개는 항상 가져가시되 이런 식으로 여기서 가-, 말했던 거 여기서 붙여서 한번 연습해보고 이게 돼야 돼요. 자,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표현 알려드릴게요. 상대방한테 안 해본 걸 물어볼 때는 have you 무조건 이렇게 나가요. Have you? Have you? 너 뭐 해봤어? 무조건 외우세요. Have you? 하고 동사 있잖아요. Try, 시도하다, tried. 과거, tried. 어, 피피. 모든 동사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have you 하고 이 세 번째 거, 동사의 세 번째 거를 무조건 쓰셔야 돼요. Have you go? Go는 안 돼요. Have you went? Went는 과거기 때문에 안 돼요. Have you gone? Go, went, gone. 피피. 이거를 무조건 갖다 붙이는 거예요. 너 시내에 새로운 음식점 가서 먹어봤어? 이렇게 말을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너 먹어봤어? 이게 먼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죠? 결론이잖아. 뭐뭐 해봤어? Have you tried? Try라는 단어를 써요. 시도해봤냐? Have you tried? 너 시도해봤어? Have you tried? Have you tried that new restaurant? 저기 새로운 레스토랑을 try 해봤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먹어봤냐? Have you eaten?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보다는 뭔가 어떤 새로운 음식점이나 새로운 장소를 한번 방문해 봤다든지 가서 뭘 해봤다든지 이럴 때는 시도라는 그 어감을 주는 단어를 사용해요. Have you tried? Have you tried that new restaurant? 어디에 있는? Downtown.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시내에 있는 거기 음식점을 해봤어? 먹어봤어? 가봤어? 이게 핵심이라고. Have you tried that new restaurant downtown? 말하는 순서가 이제 조금 감이 잡히시나요? 이어서 계속 할 수 있어요. 내가 들었어. 나는 들었다. 영어로 어떻게 하죠?
I heard. 그쵸? I heard. 그들은 가지고 있다 영어로 They have. Okay? They have some nice sushi. 그들은 어떤 nice한 스시를 가지고 있대. 이렇게 하면 직역이 되는 건데 어떤 장소가 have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판다는 의미예요. 그 장소가 갖고 있다는 거는 팔기 위해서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 잉글리스트 정식 강의도 어떤 좋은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 우리가 we sell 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아요. We have some uh, nice program, uh, some good program for English beginners. 영어 초보자들을 위한 어떤 좋은 프로그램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 요거를 팔기 위해서 갖고 있는 거잖아요. 자, 아무튼 그래서 어, I heard they have some nice sushi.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면 굉장히 굉장히 쉽고 원어민스럽게 어감이 딱 전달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보통 delicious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nice, good 이거 둘 중에 하나만 거의 많이 써요, 일상생활에서는. 그리고 뭐 내 친구가 되게 luxury car 몰고 다니잖아. 걔 되게 럭셔리 집에서 살고 있어. 이럴 때도 그냥 nice라는 단어를 사용하시면 돼요. Nice car 하면은 럭셔리한 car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고 nice house, 좋은 집, 굉장히 럭셔리한 집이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이거를 미래로 한번 바꿔볼게요. 나는 시내에 있는 저 새로운 레스토랑을 가서 먹어볼 거야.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오케이, 이 정도는 나오셔야 돼요. I'm gonna, 미래는 그냥 외우세요. I'm gonna try that new restaurant downtown. 나는 시내에 있는 그 새로운 레스토랑을 I'm gonna try. 한번 가서 먹어볼 거야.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아까 이 번 예문에서 연습했던 거 따라올래? Do you wanna come? Do you wanna come along? 같이 갈래? 이렇게도 응용이 가능하네. 이것도 제가 생각나서 한 문장으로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지금 갑자기 생각나서 이 순간에 바로 넣어 본 거예요. 왜냐면 내가 레스토랑을 혼자 가긴 좀 그러니까 Do you wanna come? Do you wanna come along? 같이 갈래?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네. 자, 과거에서는 한번 응용을 한번 해볼게요. 나 저번 주에 제임스랑 시내에 있는 새로운 음식점 가서 먹어봤어. 결론이 뭐예요? 음, 나 먹어봤어. I ate it이라는 단어를 쓰는 게 아니고 I tried. 오케이? Try를 씁시다. I tried that new restaurant downtown. 시내에 있는 그 새로운 레스토랑을 먹어봤어. 누구랑? With James. 언제? Last week. 이해되셨나요? 이게 여러분 영어를 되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다 할 만한 수준에서 모든 세상의 그 학문이라고 할까요? 다 할 만한 수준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실 필요도 없고 제가 알려드린 순서대로 현재, 과거, 미래, 질문 이 네 개 시제를 가져가되 항상 결론부터, 아, 이게 문장이 조금 긴데 뭐부터 말을 해야 되지 할 때는 무조건 결론부터 생각을 하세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시제 연습하실 때 그 기초, 기초 공부가 탄탄히 되어 있어야 이게 회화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초 무시하지 마시고 이 주 만에 자막 없이 미드를 봤어요, 이런 다 개소리니까, 죄송합니다. 다 헛소리니까 그런 거 그냥 광고에 더 이상 속지 마시고 기초 탄탄히 하시고 그냥 편하게 편하게 접근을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오늘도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